그래서 이번에는 천구백칠십일 년 오월 삼일
음, 음, 음.
이하늘
이 사람이 눈물이 나지? 눈물이 나네.
디제이 덕, 아, 아니죠, 디제이 덕.
신당동 떡볶이집 아닌가? 헤이 헤이 그거 아닌가? 아이씨, 틀렸으면 말고.
아니 <laughs> 여기서 세대 차이 느끼는데?
<laughs> 아니에요?
잠깐만요.
응.
그리고 김창열.
DJ DOC 맞잖아.
네, 김창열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.
어우,
이 두 분의 궁합이 좀 어때요?
두 분의 궁합이 안 맞다고 보이지는 않아요. 안 맞다고 보이지는 않지만 둘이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어렸을 때 그냥 입에 나온 대로 이야기할게요. 너무 고생을 많이 하면서 그냥 진짜 그 노래 같은 걸 히트 쳤을 때 하나하나 정말 피보다 더 가까운 형제라 그래야 되잖아요. 뭐 피보다 더 친한 그 그런 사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하늘 씨가 이제 이하늘 씨 저는 처음 보고, 보지만 되게 성격이 애골쓰고 약간 꼴통의 기질은 있지만 되게 남을 위해서 배려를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다 주는 성향을 가지고 있고 퍼주는 성향을 갖고 있지 자기가 움츠는 성향은 아니에요. 그러나 상대방의 점을 봤을 때는 그 이창열 씨라 그랬잖아요.
김창열입니다.
아, 김창열 씨라 그랬, 예, 김창열 씨라 그랬잖아요.
남의 이름 바꾸지 마십시오.
이분은 다 퍼주는 것 같지만 자기 내면 자기 걸 너무 많이 챙기는 스타일이에요. 퍼주는 것 같지만 남이 봤을 때는 퍼주는 것 같지만 그렇기 때문에 둘 사이에 한 사람은 분명히 금전적으로 희생을 봤을 것이고 한 사람은 보이지 않게 똑같이 그렇게 한다 치지만은 한 사람 야금야금 금전적으로다가 둘이 되게 많이 충돌이 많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. 근데 여기서 점을 봤을 때 이하늘 씨를 자꾸 놓으면 눈물이 나요. 내가 배신당했고 너무 억울하고 여기 밑에서 한이 맺혀는 여기서 보이지 않는 너무나도 그 한이 들어와요. 근데 어떻게 이분이 이 둘이서 지금 뭐 사이가 좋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?
네, 요번에 그러니까 한참 됐죠.
음,
이제 조금 이제 뭐 싸웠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, 근데 요번에 어, 이하늘 씨가 방송에 나와서 유튜브 방송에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뭐 김창열 씨를 뭐 다시 뭐 본다 뭐 어쩌고 막 이렇게 했는데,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두 분이 화해가 가능한지, 싸워도 화해가 안 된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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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화해 안 돼요. 예, 안 돼요.
오.
그냥 방송에서 이런 용어를 쓰면 안 되겠지만 어떤 심정이냐면 뭐 말인지 알죠? 진짜 술 한잔 먹고 술 한잔 먹고 진짜 살이라는 단어가 없고 창이란 단어가 없으면 그냥 너 죽고 나 죽자. 그 정도로 마음을 다 줬던 걸로 보여요. 그 이하늘 씨가 김창열 그분한테 모든 걸 다 준 걸로 보여요. 그러니까 여자 남자 궁합이라면 다 한 사람이 진짜 희생을 많이 하고 가야 돼요. 그런 희생의 그 대가가 배신이라. 희생의 대가가 배신이다. 그것도 큰 배신이야. 큰 배신에 정말 그냥 내가 너를 화해했다. 그거는 일부의 내 생각이지 이분의 마음속에 속 내까지는 지도 모르는 거야. 이창열, 이, 이하늘, 어, 이하늘 이 바보가 그냥 그냥 허허 옛날에 우리 좋은 시절도 있으니까 다시 악수하자.
아, 김창열이라니까.
깨진 항아리가 깨진 그릇이 붙인다고 그게 안 깨지겠어? 이미 그것은 이미 강 건너갔어. 언제? 육 년 세월, 사 년 세월, 삼 년 세월. 이미 금전적으로 밑바닥을 치면서 이하늘 씨가 여기서 울고 있는데 핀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이를 갈고 있는데 뭘로 화해를 할 거야? 보, 보기 좋은 화해겠지. 아니, 절대 화해 못해.